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가 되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어제에 이어서 레키 스틱이 풀 모델 변경된 엠씨티 십이가 모델 변경된 기 이 레키 크로스 트레일 에프엑스 스트라이트 슈퍼라이트 컴팩트 하는 거는 여성용으로 나오고, 뭐 여성용 남성용은 지금 구분은 색깔은 똑같습니다. 슈퍼라이트 컴팩트는 여성용으로 나오고, 일단 뭐 어딘 게 여성용인데 남성용인지 여러 재보면 길이 차이 나는 게 더 긴 게 남성용이고 짧은 게 여성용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레키 크로스 트레일 에프엑스 남성용은 슈퍼 라이트고 여성용은 슈퍼 라이트 컴팩트라고 이렇게 표기되어 있고, 이 가격은 똑같습니다. 엠씨티 십이랑 똑같은데 색깔 달라졌고, 크게 이 제품은 뭐 많이 달라지고 이런 거는 없고 개선되고 이런 거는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엠씨티 십이는 남성용 여성용이 색깔 구분이 있었는데 이건 지금 구분이 없이 똑같은 색깔로 나오고, 여성용은 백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폈을 때 남성용은 백십에서 백삼십 센티미터로 나오고, 요 길이는 사십, 사십 센티미터인가 이렇게 나오면 사십이인가 사십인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잠깐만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되니까, 부분 변경 모델 중에 지금 다른 제품들은 많이 개선됐는 게 보이는데 요거는 크게 개선이 안 돼 있습니다. 사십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 센티미터가 길어졌다고 보면 되겠고, 무게는 백구십칠 그램과 이백오 그램 뭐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고, 소재가 카본인데 에이치알씨 카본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에이치알씨 카본, 에이치알씨 카본 다음에 뭐가, 뭐가 에이치알씨인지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는 이 잠금 방치가 씨엘디 시스템으로 이렇게 Z폴을 흘렸을 때 이 고객님들은 요 처음부터 이렇게 끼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끼어 들어가서 연결을 한 상태로 요 스피드 락 레버를 눌러서 쭉 당기면 여기에 파란 색깔이 나오면서 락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락이 걸렸고, 한 번 더 당겨 락이 해체가 되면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해체가 됐는데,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빼면 빠지는데, 락이 걸린 상태에서는 이걸 아무리 당겨도 안, 안, 안 빠지게 돼 있죠. 여기 지금 백이십 센티미터 여성용으로 되어 있고, 자, 남성용도 똑같습니다. 맨. 지금 제일 짧게 일 미터로 맞춰놓고 남성용도 하면은 똑같이, 저는 이제 이걸 많이 만지니까 당기는 건 항상 이 부분을 당겨야 된다. 스피드 렉, 락 레버 바로 밑에 요를 당겨야 되는데, 레버를 넣은 상태로 요렇게 당기면서 살짝 흔들면 여기 결합이 쭉 됩니다. 이렇게 저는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 되지만 이 보통 분들은 여기 잘 안 되니까, 아, 여기서는 색깔이 좀 달라졌네요. 여기서는 대색깔은 남성용 여성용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서는 안에 들어가는 거는요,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는 레드 색깔이고 하나는 그린 색깔인데, 레드 색상이 남성용이고 그린 색깔이 여성용입니다. 요래만 하나는 백이십 센티미터가 하나고 나오고 총 길이가 하나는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백삼십 센티미터 나오는 거는 남성용이고 요렇게 레드와 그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항상 레키 스틱은 정품 확인을 위해 이렇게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홀로그램이 없으면 회사에서 정품 인정을 안 해줘서 이 불량이 났을 때 제일 문제가 발생한다 하는 겁니다. 물론 불량이 나지 않으면 아무 상관이 없겠지만 불량이 났을 때는 홀로그램이 있고 없고에 따라 서비스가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마찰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스트랩 사용 방법은, 스트랩은 해체하는 방법은, 요 사용 방법은 우선 여기 손을 넣은 상태로 밑에서 여기 지금 이렇게 나온 상태니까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자동적으로 이렇게 감싸고 이 부분이 손바닥 부분이 되도록 하고 쭉 당겨서 이렇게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스트랩 해체는 똑같이 엠씨티 십이와 함께 이렇게 레버를 눌리고 헤드 부분을, 헤드를 눌린 상태로 쫙 당겨 올리면 그냥 끈이 해체되고, 결합은 그냥 여기 이렇게 한 상태로 맞춰서 여기 맞춰서 당기면 결합이 됩니다. 요 홈이 파여가 있는 부분이 요거죠. 요 홈이 요 부분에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에 이렇게 해서 쏙 들어가도록. 그 산행을 할 때나 트레일 러닝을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잡고 다니면 되는데, 내가 물체를 잡고자 하거나 이 뭐 스틱을 들고 달릴 때는 헤드 부분을 걸으면서 이렇게 당기면 눌린 상태로 위로 제키면 빠지니까 물체를 잡을 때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잡으면 되고, 마라톤 할 때는 이걸 잡고 달리게 되고, 또 다시 결합을 할 때는 쉽게 그냥 이렇게 해서 눌리면 된다. 아주 쉽게 결합이 되고 쉽게 해체가 된다. 이렇게 한 내용이고, 요 결합 방식이 이제 요 안에 잠금 방식 자체가 요걸 씨엘디 시스템이라 합니다. 요걸 락킹 시스템. 요 땡겨만 해체되고 땡겨만 결합되는 요 방식을 씨엘디 시스템이라 하고, 요 레버를 speed, speed lock 레버 투로 해서 개선이 많이 된 제품입니다. 구형은 여기 좀 길어서 잘 파손이 되는데 신형은 파손을 잘 안된다 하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사 단 접이식이고, 요 스트랩 자체를 shark frame strap mesh라고 호칭이 되어 있습니다. 샤, shark frame strap mesh로 되어 있고, 그립은 cross shark, cross shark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접었을 때는 이렇게 cross shark strap은 레키 특허 시스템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빠르고 쉽게 탈부착이 되고 최적의 힘을 전달하, 전달로 효율성을 강화를 하는 그런 제품으로, 속건과 속건 잘 마르는 요런 데 보면은 메쉬천으로 해서 잘 마르도록 해놨습니다. 이런 데 보면 손등 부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메쉬 부분을 이렇게 해서 망사처럼 해서 땀이나 물이 잘 흡수, 흡수도 되지만 마르도록, 흡수보다는 잘 건조되도록 해놨고, 트레킹, 스피드 하이킹, 노르딕 워킹, 트레일 러닝 등 모든 퍼포먼스가 가능한 하이브리드 제품이다 이렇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 사용 용도는 등산뿐 아니고 트레킹, 산악 마라톤, 트레일 러닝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됐는 사람이죠. 그렇게, 그렇게 제작됐단 말이고, 요즘은 이 마사이 워킹도 많이 하죠. 일반 평지에서도. 스틱을 사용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스틱을 사용했을 때는 내 몸의 균형을 잡아준다, 자세를 고정, 교정을 잘 시켜준다 하는 거하고, 우리가 일반 걸음걸이로 이렇게 걸을 때 스틱으로 밀어가면서 하니까 걸음 속도가 저절로 빨라진다, 저절로. 그리고 힘이 삼십 퍼센트가 절감된다, 다리에 가는 힘이. 왜? 손으로 미니까, 손에서 삼십 퍼센트를 하니까 우리 체력이 골고루 힘을 발휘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요 가격은 지금 요렇게 지금 전에 하고 다르게 내용 책자를 이렇게 달아놨는데 이건 전부 영어로 해놨으니까 뭔 말인지 잘 모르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사용 방법 유튜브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개는 이쪽 편에 당겼고, 요즘은 포장이 다 이렇게 바뀌어서 한 개는 요 안에 케이스 안에 이렇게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의 해체한 상태는 두 개가 이 케이스 안에 같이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 구성은 스틱 두 개 한 세트와 이렇게 투명 고무마개, 스틱 케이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으로는 지금 얼마나 측정되어 있냐면은 남녀 구분 없이 똑같이 가격은 이렇게 사십만 원으로 측정되어 있고, 실판매는 지금 얼마로 측정되어 있냐면은 삼십이만 원에 실제 고객님들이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삼십이만 원입니다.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조금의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은 상세하고 세밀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이 내일은 레키 크레시티 에프엑스 카본 하고 에이에스 하는 거는 이제 전에 그 전에 나오던 골드 라벨이 이제 이렇게 바뀌어 가는 긴데, 그걸 내일은 설명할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레키에서 전 제품을 업그레이드 했는 제품으로 출시가 되고 있고, 기존 제품도 지금 재고가 있는 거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을 위해서 내 체력 단련을 하는데 기본적인 자세, 기본적인 구성품을 지니고 다니는 길이 훨씬 편안하게 다닐 수 있다. 스틱이 필요 없다 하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몸에 적응이 되고 편리성을 알게 되면 스틱을 짚고 다닙니다. 내리막에 내려올 때 관절을 다치게 되는데 그 관절 방어도 스틱이 먼저 짚고 먼저 내려간 상태로 가기 때문에 관절 보호에도 탁월할 뿐더러 우리가 평지 보행을 해도 맨몸으로 걷는 것보다는 스틱을 짚고 다니는 게 신체 균형, 체력 분배 훨씬 좋습니다. 잘 사용하는 것만이 스틱 사용을 효과적으로 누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